안녕하세요. 비씨입니다. 하하, 스피커를 하나 더 샀어요. 아, 여기에 요거 하나 있는데 여기에 요거 하나를 더 샀습니다. 음. 어, 잠시만. 우와, 두 개. 두 개를 왜 사냐? 아, 아, 두 개. 스테레오 페어링을 하려고, 스테레오로. 음악을 듣다 보니까 하나만 나오니까 좀 뭔가 좀 이상해, 귀가. 그래서 왼쪽 오른쪽 한번 들어보려고 샀습니다. 미쳤어요. 이 비싼 스피커를 두 개나 사다니. 근데 최근에 주식시장이 폭락을 하니까 이건 돈도 아니에요. 이거 육십만 원 돈도 아니야. 아, 그냥 이백오십만 원짜리 두 개 지를 걸 막, 아, 막 짜증나더라고요. 엄청나게 폭락을 하다가 진짜 뭐 이거 뭐 수십 개를 살 정도로 막 폭락을 했는데 다시 좀 어제 오르고 막 물 타고 막, 어, 오늘 막 다시 오르고, 이 주식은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. 하긴 옛날에 뉴턴도 떼돈을 벌었다가 다 날렸다는데 저는 어디로 가는 건지 리스크 관리를 잘 하면서 하고 있습니다. 어쨌든 여기까지 비씨였습니다. 뱅앤올룹슨 beolit 이십 제품 리뷰 맞나?